자, 820번이야. 어느 자격시험에 응시한 남학생과 여학생 수의 비가 3대 1이고 합격자의 남학생과 여학생 수의 비가 뭐 5대 2고 불합격자의 남학생과 여학생 수의 비가 10대 3이래. 맞지? 합격자 수가 140명일 때 자격시험에 응시한 전체 학생 수를 물어보지. 전체 학생 수. 자, 그럼 너네가 옆에 B가 보이잖아. 맞지? 이 B가 보이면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게 있다 했어. 자, 예를 들어서 2대 3이면 이 2대 3일 때 실제 수가 필요한 경우가 있지. 이럴 때는 문자를 하나 두라고. 뭐 2A와 3A도. 맞지? 2X, 3X도 돼. 자, 또는 2대 3인 이 상황에서 비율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 비율. 그럼 이거는 뭐 2하고 3이라고 하면 전체가 5니까 얼마? 5분의 2와 2대 5분의 3으로도 생각이 가능하지. 그래서 이 비율을 전체 수에다가 곱해서 뭐 알맹이를 찾는 방법이 있었지. 됐어? 자, 저기에서 문제에서 뭐 우리는 남학생과 여학생의 비가 나와 있는데 얼마? 전체와 얼마? 합격한 사람과 불합격한 사람의 비가 나와 있지. 자, 그러면 우리가 전체는 일단 적으면서 하자. 전체의 남학생과 여학생 수의 비는 몇 대 몇이래? 3대 1이래. 3대 1. 맞지? 근데 합격한 사람의 남학생과 여학생 수의 비는 얼마? 5대 2래. 맞지? 근데 불합격한 남학생과 여학생 수는 10대 3이래. 맞지? 불합격한 사람의 비는 뭐 10대 3이래. 자, 근데 그 중에 맞지? 합격한 사람의 수가 140명이래. 여기에 사람 수가 얼마? 140명이래. 맞지? 이 140명이란 건 남자하고 여자를 합친 거잖아. 맞지? 합친 거니까 여기를 뭐 합이라고 적으면 되겠네. 됐나? 따라서 합이라고 적어서 저기가 뭐 140명이 될 거고. 그러면 우리가 이 합을 적어버리면 여기하고 여기가 비잖아. 자, 묻는 걸 봐봐. 이때 자격시험에 응시한 전체 학생 수를 물어보잖아. 어디를 물어보는 거야? 여기를 물어보는 거라고. 여기. 따라서 우린 여기에 사람 수를 x라고 두면 여기에 사람 수를 y라고 둘 수 있겠지. 됐나? 그럼 여기에 사람 수가 나와 있고, 그러면 여기에 사람 수라고 x라고 하는 건 각각에 대해서 남자하고 여자의 사람 수를 더해서 계산을 해버리면 될 거 아니야. 그럼 각각에 대해서 3대 1과 5대 2라고 하는 비가 나와 있으니까 비율을 계산해버리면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3대 1이면 비율이라고 하는 건 뭐 4분의 3, 맞지? 1이라고 하는 건 4분의 1. 자, 5라고 하는 건 얼마? 5하고 2니까 7. 7 중에 5, 그 다음 뭐 7 중에 2가 되겠지. 10하고 3이란 건 뭐 13 중에 10, 그 다음 뭐 13 중에 3이 되겠네. 됐나? 거기에다가 얼마? 전체가 x, 전체가 140, 전체가 y니까 각각을 곱해버리면 될 거 아니야. 4분의 3에다가 x를 곱하고 4분의 1에다가 x를 곱하면 이 각각에 대해서 얘가 얼마야? 얘가 전체 사람 수 중에 남자, 얘가 전체 사람 수 중에 여자. 됐나? 자, 7분의 5에다가 140을 곱하고 7분의 2에다가 140을 곱하면 왼쪽에 있는 사람 수는 합격한 사람 수 중에 남자, 오른쪽은 뭐 합격한 사람 수 중에 여자. 맞지? 그다음 밑에다가 얼마? 곱하기 y, 곱하기 y를 해버리면 밑에는 얼마? 불합격한 사람 수 중에 남자, 불합격한 사람 수 중에 여자.
맞지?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전체라고 하는 건 합격하고 불합격을 합치면 전체가 될 거 아니야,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더해버리고, 맞지? 이렇게 더해버리고 이렇게 더해버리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돼. 됐어? 이렇게, 맞지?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계산을 할 건 일단 적어보자. 얼마? 13분의 10y에다가 뭐 7분의 5 곱하기 140. 근데 요건 아님 미리 계산을 해두고 하자. 맞지? 7분의 5 곱하기 140은 7인치 7, 24니까 여기는 얼마? 100이 되고, 맞지? 그 다음 7, 7, 20이 되니까 40이 되겠네. 아, 여기 100하고 그냥 40 적으면 되겠다. 13분의 10y 더하기 얼마? 100을 더해버리면 얼마? 얘가 4분의 3 곱하기 x가 될 거고, 밑에는 13분의 3 곱하기 y, 맞지? 에다가 얼마? 40을 더하면, 여기다가 40을 더하면 얼마? 4분의 1x가 되겠네. 됐나? 그럼 우리가 분모가 있는 거는 지금 보면 분모가 13하고 4, 13하고 4밖에 없지. 그럼 분모 분자에 13하고 4를 곱해도 되는데 지금 그냥 이게 다 같으니까 그냥 여기다가 3만 곱해버리면 같아져 버리잖아. 그래서 그렇게 처리를 해볼게. 한번 봐봐. 여기다가 그냥 3을 곱해버려. 여기다가 3을 곱해버리면 같아지잖아. 뭐 4분의 3 곱하기 x. 왜냐면 4하고 13을 곱해버리면 또 수가 좀 복잡해지거든. 그래서 여기다가 3을 곱해버리니까 여기 얼마? 13분의 여기다가 곱하기 3을 해버리는 거지. 곱하기 3을 해버리고 여기다 곱하기 3을 해버리면 13분의 9y 더하기 3, 4, 120이 되니까 우리는 뭐 이제 이 식이랑 이 식이랑 연립을 하면 되겠지. 근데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같으니까 이제 이 부분 이 부분 같겠지. 따라서 얼마? 13분의 10y 더하기 100은 13분의 9y 더하기 120이 되니까 이 항에서 정리하면 되겠지. 13분의 1y라고 하는 건 20이 되니까 y라고 하는 건 20 곱하기 13 따라서 얼마? 260이 되겠네. 됐나? Y가 260이니까 뭐 그 중에 간단한 거 뭐 여기 아까 했던 여기 3 곱하기 전에, 맞지? 여기 있는 식에다가 한번 넣어보면 우리는 얼마? 13분의 3 곱하기 y, y가 얼마? 260이니까 260에다가 뭐 40을 더한 게 4분의 1 곱하기 x라고, 맞지? 그럼 우리가 이거를 정리해보면 되는데 요거는 약분하면 3, 2, 20이잖아. 2, 3, 60 더하기 40이니까 여기 계산하면 100이 되고, 맞지? 100이라고 하는 건 4분의 1x가 되겠네. 따라서 x라는 걸 계산하면 400이 되겠네. 됐나? X는 400, y는 260. 자, 물어보는 걸 보면은 자격시험에 응시한 전체 학생 수는 뭐였어? 문자가 x였으니까 아까 답이 나왔던 x는 400. 따라서 답은 얼마? 400이 된다고. 됐나? 400. 끝.